길운 좋은 운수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1960년 경자년 쥐띠 선생님들, 요즘 마음이 약간 흔들리거나 이유 없이 지친 느낌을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그런 날이 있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2025년 6월 임오월의 하늘은 선생님들께 따스한 격려와 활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마치 햇살이 잔잔한 강 위에 부드럽게 스며들 듯 선생님의 삶에도 밝고 따뜻한 기운이 천천히 깃들고 있습니다. 이번 달은 분명 좋은 기회들이 하나씩 열리는 운세입니다. 오늘은 경자년 쥐띠 선생님들의 6월 전반적인 운세, 재물운, 귀인운, 건강운, 문서운, 길일, 그리고 특히 주의해야 할 점까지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2025년 6월은 맑은 햇살이 강물을 비추며 시원한 바람이 물결을 일렁이는 듯한 달입니다. 을사년의 을목과 사화 기운이 경자년 쥐띠에 민첩하고 유연한 에너지와 어우러져 새로운 활력과 예리한 통찰을 불어넣습니다. 1960년 경자년은 경금의 단단하고 날카로운 금 기운과 자수의 유연하고 강한 물 기운이 조화를 이루며 기민한 판단력과 적응력을 갖춘 성향을 만듭니다. 자수의 물 기운은 실용적이면서도 유연한 면모를 더하고 경금은 명확한 목표를 향한 추진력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임오월의 임수와 오화 기운의 충돌로 인해 마음이 잠시 흔들리거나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 이런 때 선생님의 타고난 직관과 침착함이 길잡이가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한 번 더 생각하며 상황을 차분히 살펴보세요. 이달은 새로운 계획을 시작하거나 미완의 일을 마무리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최근 마음에 품은 꿈이나 목표가 있으신가요? 이달에 작은 첫걸음을 내디디면 큰 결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선생님의 민첩한 사고와 꾸준한 노력이 큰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돈 이야기는 늘 신중해야 합니다. 이달은 재물의 흐름이 활발하지만 기회를 잡으려면 예리한 분석과 철저한 계획이 필요합니다. 경자년의 경금은 재물을 명확히 파악하는 통찰을 주고 자수는 돈의 흐름을 유연하게 관리하는 능력을 제공합니다. 이 조합은 재정을 체계적으로 다루고 새로운 수입원을 직관적으로 찾아내는 데 유리합니다. 하지만 임오월의 물과 불 기운의 부딪힘은 예상치 못한 지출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집안 유지비, 건강 관련 비용 또는 갑작스러운 경조사비가 생길 수 있으니 월 예산의 1520%를 여유 자금으로 준비하세요. 을사년의 을목 기운은 협력과 경쟁을 상징하니 금전거래에서는 명확한 약속을 중시하세요. 가령 동료와의 공동투자나 지인과의 돈거래 시 조건을 문서로 정리하고 상호 이익을 분명히 하세요. 사업 제안을 받았다면 수익 구조와 잠재 리스크를 꼼꼼히 따져보고 서면 계약을 준비하세요. 오화 기운은 재물 기회를 활성화하지만 지나친 욕심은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위험 주식이나 가상화폐 투자는 피하고 예금, 펀드 또는 소규모 자산 정리 같은 안전한 선택에 집중하세요. 자영업을 하신다면 고객과의 신뢰를 강화하고 운영비를 효율화하세요. 불필요한 광고비를 줄이고 고객 피드백을 반영한 서비스 개선이나 재고 관리를 최적화하면 재물운이 안정됩니다. 추가 수입원을 고민 중이라면 초기 비용이 적은 소규모 프로젝트를 검토하세요. 예를 들어 온라인 판매, 지역사회 서비스 또는 전문성을 활용한 상담 등이 적합할 수 있습니다. 6월 20일부터 25일 사이는 돈 관련 결정을 특히 조심하세요. 계약서, 대출 서류, 결제 조건을 두 번 확인하고 충동적인 소비를 자제하세요. 예를 들어 새 차나 고가의 전자제품 구매는 정말 필요한지 다시 점검하세요. 지출과 수입을 기록하는 습관은 재물운을 더 튼튼히 합니다. 매일 저녁 간단히 지출을 정리하거나 예산 앱으로 돈의 흐름을 관리하세요. 최근 돈 관리에서 깨달은 점이 있으신가요? 그 경험이 이달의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평소 돈을 다룰 때 어떤 원칙을 세우시나요? 선생님의 예리한 직관과 신중한 판단력이 재물을 지키는 열쇠입니다. 이달은 사람들과의 인연이 삶을 더 풍성하게 만듭니다. 경자년의 경금과 자수 기운은 관계에서 명쾌한 소통과 유연성을 발휘하게 하며 사화와 진토의 삼합 기운은 도움을 받기 좋은 흐름을 만듭니다. 특히 용띠, 소띠, 원숭이띠와의 만남이 행운을 가져올 가능성이 큽니다. 용띠는 흙 기운으로 안정감을 더하며 넓은 시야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소띠는 묵묵한 흙 기운으로 신뢰를 쌓아 계획을 구체화하고 원숭이띠는 금 기운으로 기민한 아이디어를 제공합니다. 반면 말띠, 호랑이띠, 토끼띠와는 이달에 약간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말띠의 강한 불 기운은 자수를 약화시키고 호랑이띠의 목 기운은 경금과 충돌하며 토끼띠의 부드러운 목 기운은 흐름을 느리게 할 수 있습니다. 협력할 때는 진심 어린 태도로 도움을 요청하면 더 큰 행운이 따릅니다. 최근 누군가와 마음이 통한 순간이 있으신가요? 그 인연이 이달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사람들과 관계를 맺을 때 어떤 점을 중요하게 여기시나요? 선생님의 따뜻한 마음과 민첩한 소통이 인연을 더 빛나게 합니다. 건강은 이달에 세심히 챙겨야 합니다. 임오월의 물과 불 기운의 충돌은 신장, 방광 또는 순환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경자년의 자수는 신장과 방광 건강에 영향을 주고 경금은 폐와 호흡기 건강에 주의가 필요함을 나타냅니다. 과로와 스트레스로 몸이 무거워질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과 수분 섭취에 신경 쓰세요. 아침에 가벼운 체조나 산책으로 몸을 깨우고 저녁에는 허브차나 명상으로 마음을 안정시키세요. 맵고 기름진 음식, 특히 매운 찌개나 튀김은 피하고 흰쌀, 연근 또는 수박처럼 물과 금 기운을 돕는 음식을 드세요. 예를 들어 아침에 수박 스무디나 저녁에 연근 샐러드는 몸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따뜻한 물을 자주 마셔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세요. 6월 25일부터 말일까지는 특히 건강에 더 유의하세요. 평소 건강을 위해 어떤 루틴을 유지하시나요? 작은 습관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 최근 피로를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몸의 신호를 귀 기울여 듣고 무리하지 마세요. 문서나 서류 관련 일은 꼼꼼히 다뤄야 합니다. 오화 기운은 창의적인 작업에 힘을 주지만 물과 불의 충돌은 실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경자년의 예리한 기운은 이런 상황에서 명쾌함을 유지하게 합니다. 계약서, 신청서, 법적 서류는 여러 번 검토하세요. 특히 돈이나 법과 관련된 서류는 6월 6일에서 10일 사이에 처리하면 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계약서나 대출 서류를 준비 중이라면 조항과 세부 사항을 꼼꼼히 확인하세요. 복잡한 서류라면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도 현명합니다. 침착하게 하나씩 점검하세요. 서류 작업에서 꼼꼼함을 유지하시나요? 그 습관이 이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좋은 날을 골라 일을 추진하면 기운이 더 잘 받습니다. 1960년 경자년 쥐띠분들께는 6월 7일과 9일이 만남과 협력이 순조로운 날입니다. 6월 16일과 18일은 돈이나 일 관련 결정을 내리기에 안정적이며 6월 13일은 건강을 챙기거나 마음을 정리하기에 좋습니다. 개인 사주에 따라 길일이 낮을 수 있으니 이날들을 참고해 계획을 세우세요. 이달에 이루고 싶은 일이 있으신가요? 좋은 날에 맞춰 추진하면 더 순조로울 것입니다. 날짜를 고를 때 어떤 기준을 두시나요? 그 직감이 큰 도움이 됩니다. 몇 가지 주의할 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정 기복이 커질 수 있으니 가족이나 동료와 다툼을 피하세요. 사소한 오해가 커질 수 있으니 부드러운 말투를 유지하십시오. 예를 들어 동료와 의견이 다르면 잠시 멈추고 차분히 대화하세요. 돈이나 일에서 큰 이익을 좇다 보면 손해를 볼 수 있으니 안정적인 선택을 우선하세요. 신장과 호흡기 건강, 스트레스 관리에 신경 쓰고 6월 25일부터 말일까지는 중요한 결정을 미루는 것이 안전합니다. 서류 작업에서도 세부 사항을 놓치지 마세요. 평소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이 있으신가요? 이달에는 그 시간이 더 소중해집니다. 최근 마음을 편안하게 해준 활동이 있으신가요? 그 시간이 큰 힘이 됩니다. 6월은 선생님의 민첩함과 직관이 빛나는 달입니다. 경자년 쥐띠의 예리한 통찰과 유연한 적응력은 변화 속에서도 길을 열어줍니다. 불기운이 강한 이 달에는 조급함을 다스리기 위해 파란색이나 은색 계열의 옷을 입거나 강가나 호수 근처에서 시간을 보내세요. 예를 들어 주말에 강변을 걸으며 물소리를 들으면 마음이 안정됩니다. 매일 아침 짧은 호흡 명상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작은 일에도 감사함을 느껴보세요. 따뜻한 차 한 잔이나 가족과의 대화에도 감사함을 가져보세요. 침착하게 꾸준히를 되새기며 장기적인 안목으로 나아가세요.
이달의 경험이 하반기에 든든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지금 어떤 목표를 그리고 계신가요? 그 꿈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시길 응원합니다. 이달에 이루고 싶은 작은 목표가 있으신가요? 그 첫걸음이 미래를 더 밝게 만들 것입니다. 60년생 경자년 쥐띠 선생님들, 이제부터는 어려움이 끝나고 행운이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경자년 쥐띠 선생님들께 2025년 6월은 삶을 뒤바꿀 수 있는 소중한 기회의 달이 될 것입니다. 크고 작은 일 속에 숨겨진 행운이 차곡차곡 쌓이고 있으니 한 걸음씩 나아가다 보면 어느새 예상치 못한 기쁨이 찾아올 것입니다. 이 달은 마치 운명의 흐름이 경자년 쥐띠 선생님들께로 향하는 것처럼 삶의 방향이 좋은 쪽으로 바뀌는 강한 에너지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힘들었던 순간들, 마음 아팠던 일들도 이제 뒤로하고 새롭게 펼쳐질 행복한 흐름을 맞이할 준비를 하세요. 작은 행운이 모여 큰 기회가 되고 그 기회는 인생을 다시 빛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앞으로 펼쳐질 경자년 쥐띠 선생님들의 시간에는 따뜻한 격려와 행운이 함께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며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